733번. 내 비통은 천국의 모든 성인과 천사들에 의해서 느껴진다. 종말의 시간이 가깝기 때문이다. 2013년 3월 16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어떤 격노, 어떤 분노, 그리고 어떤 눈물이 현 시점에서 내 고통의 잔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자들에 의해서 느껴지고 있는 것이냐. 이 메시지들에 반대하여 사탄의 격노가 재빨리 증가할 것이며 모든 노력이 내 딸아 너를 비난하려고 만들어질 것이다. 내 거룩한 뜻에 대한 너희의 항복 때문에 고통을 너희는 용납해야 하며 그것은 너희 자신의 동의에 의한 것이다. 그러니 내 딸아, 그 짐승과 그 짐승이 너를 공격하는 데 이용하는 불쌍한 영혼들의 비명이 계속될 때 너는 침묵하며 남아있어야만 하며, 나는 내 모든 사랑하는 충성스러운 제자들에게 굳건히 남아있으라고 이것을 말한다. 비천한 종으로서 너희 머리들을 계속해서 숙여라. 그리고 진리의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을 그러한 영혼들을 위해서 너희 고통을 봉헌하여라. 지상에 내 교회에 침투하는 것에 대하여 책임이 있는 그러한 자들은 그들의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비탄 중에 죽은 그들의 예수인 나를 모욕하려고 의도적으로 사순절을 선택했다. 로마의 회랑을 배회하는 자들인 그들은 그토록 감염된 나머지 그들이 그 사기꾼의 명령에 집착할 때 최대 표징은 보증할 혼돈 안에서 보일 것이다. 혼돈, 무질서, 분열, 그리고 모순이 로마의 도처에서 보일 것이다. 이 무질서는 사탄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왜냐하면 무질서는 하느님으로부터 올 수가 없기 때문이다. 분노는 악한 자로부터 오며 내 빛이 하느님의 자녀들 가운데서 확산될 때 그자의 격노는 만질 수 있는 뚜렷한 것이다. 악의에 있는 그러한 본성이 내 이름으로 또 다른 이에게 감염될 때 그러한 반작용을 자극하는 것은 바로 내 현존임이 알려지게 만들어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인 나만이, 그리고 나를 따르는 자들은 그러한 학대의 초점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이것이 견딜 수가 없게 된다는 사실을 너희가 알아차릴 때 부디 이 짧은 기도문을 바쳐라. 사랑하는 예수님, 저는 이 아픔을 당신과 나눠 갖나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희 원수들과 성령의 선물로 예수님을 채찍질하는 자들을 축복하시도록 청하나이다. 아멘. 불일치는 계속될 것이며 나의 비탄은 천국의 모든 성인과 천사들에 의해서 느껴지고 있다. 왜냐하면 종말의 시간이 가깝기 때문이다. 너희의 예수인 나를 꼭 붙들고 있어라. 그리고 앞에 놓여있는 영혼들을 위한 추한 전투를 대비하여 내가 남아있는 내 군대를 건설할 때 너희의 모든 신뢰를 내게 두어라. 너희의 예수.